전 온라인 마케팅에만 삼천만 원을 씁니다. 로아스가 이백만 넘어도 순수익이 무조건 나와요. 어려운 단어 나왔다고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광고비 삼천만 원 썼을 때 로아스 이백 퍼센트면 매출이 두 배, 육천만 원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원가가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무조건 순수익이 나오겠죠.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알고 있던 마케팅 비용에 대한 가치관을 아주 깨부셔 줄 거예요. 서울대 졸업한 대표님도 이 얘기 듣고 미친 자극을 받았습니다. 매출이 멈춰있는 분도, 매출을 더 내고 싶은 분도, 오프라인 일을 하든 온라인 일을 하든 유통을 하든 서비스업 판매를 하든 마케팅은 필수 내용인 거 말 안 하셔도 알 테니까 십 분만 투자하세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일 퍼센트 판매 법칙. 백 명에게 노출되면 한 명이 클릭을 하고, 클릭을 한 백 명 중에 한 명은 무조건 구매를 합니다. 뭐 마케팅 용어로 씨티알, 씨피에이, 씨피엠, 씨피아이, 로아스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편하게 일 퍼센트 판매의 법칙이라고 외웁시다. 일 퍼센트의 법칙을 통해 매출을 조금 더 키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 번 노출을 많이 해서 클릭수를 높인다. 이 번 상세 페이지 또는 상품성을 통해 구매 전환율을 높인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매 전환율에 관한 건 상세 페이지 칠 조건 구 파트 영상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일 번 노출을 많이 시켜 클릭수를 높이는 걸 얘기해 볼 거예요. 자, 다시 들어가서 클릭수를 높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일 번 마케팅 비용을 더 쓴다. 이 번 더 많이 클릭되도록 썸네일에 후킹을 사용한다. 자, 아까 알려드린 상세 페이지 구 파트만 녹였어도 클릭이 될 경우 무조건적으로 일 퍼센트 이상은 구매를 하게 됩니다. 사람의 본능을 건드린 심리학 상세 페이지이기 때문이죠. 그럼 우린 걱정 없이 그냥 노출만 늘리면 돼요. 물론 효율을 위해 타겟팅, 클릭 후킹 요소 등등 많은 게 필요하지만 하나씩 차근히 가자고요. 먼저 노출을 말씀드린 이유는 마케팅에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연애를 하려고 해도 집순이라면 연애할 확률이 영 퍼센트이지만 바깥에 돌아다니는 것만 해도 영 퍼센트가 아닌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생깁니다. 상품 판매도 똑같습니다. 무조건 노출이 돼야 해요. 이건 아무것도 없는 무와 뭔가라도 있는 유의 차이입니다. 자, 쉽죠? 노출을 늘리기 위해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은 어떤 걸까요? 혹시 키워드라는 단어밖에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 할 얘기는 더욱더 중요해집니다. 키워드라는 건 찾아오는 사람에게만 노출이 되는 한정적인 방법입니다. 지금부터는 찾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찾아오는 건 키워드 검색량이 끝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나라에 핸드폰 거치대를 사고 싶은 사람이 한 달에 칠만 명밖에 안 될까요? 이것도 한 사람이 여러 번 검색한 걸 수도 있으니까 칠만 명이 아니라 오만 명 정도 될 거예요. 이게 아니라 다음 달에 핸드폰 거치대를 살 사람, 생일 선물로 어떤 걸 할지 고민하고 있는 사람, 같은 핸드폰 거치대 중 어디 브랜드를 살지 고민하는 사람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검색은 안 했지만 나중에라도 사야지 라고 생각하는 잠재적 구매자는 수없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내 브랜드를 이 사람한테 보여주고 인식시켜준다면 광고를 굳이 보고 구매하진 않더라도 핸드폰 거치대 검색을 통해 내 브랜드가 보이면 어? 이거 봤던 광고네 하고 구매를 하게 될 확률이 높고, 그냥 광고를 통해 바로 구매하는 사람도 생길 거예요. 키워드 검색수라는 한정적인 공간에서 노출 순위에 신경 안 써도 되고 더 많은 잠재적 구매자에게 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전단지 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단지 뿌리는 방법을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찾아가는 방법은 퍼포먼스 광고가 있습니다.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서 전단지를 뿌리는 거예요. 와, 콘텐츠 어떻게 만들지 막막할 수 있는데 정말 쉽게 하는 방법만 알려드릴 거예요. 크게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럼 찾아가는 방법, 퍼포먼스 광고를 하기 위해서 사이트가 있죠. 크게 인스타, 페이스북 광고, 네이버 지에프에이, 구글 광고가 있습니다. 지금 그냥 말씀드린 순서로만 진행을 하면 되는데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관련된 광고 관리자 치고 아이디 만들고 요구하는 사진 크기와 형식에 맞게 광고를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광고비에 쫄 필요 없다고 했죠. 일 퍼센트 법칙은 무조건 존재하기 때문에 브랜드를 인식시키는 것 자체가 추후에라도 구매라는 트리거를 발동시키게 됩니다. 자, 전단지를 뿌릴 장소를 찾았으면 전단지를 만들어야죠. 어떻게 만들까요? 자, 우리가 창작하는 과정은 너무나도 힘들어요. 그냥 타인의 경험을 빌려오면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 카페, 커뮤니티 사이트, 그리고 경쟁사 후기, 그리고 마지막 진짜 꿀팁 사이트, 페이스북 광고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상품 사진만 바꾸고 카피라이팅 문구만 살짝 바꾸면 컨텐츠 완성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상품 사진 이십 장만 찍어도 문구 살짝씩만 바꾸면 백 개 이상의 컨텐츠가 나옵니다. 물론 계속해서 사진을 찍어내고 문구 살짝씩만 바꾸면 자동화가 됩니다. 문구를 만들어야 하지만 이것도 자동화가 돼요. 사진은 직접 찍을 필요 없이 자체적으로 사진 리뷰를 하는 사람에게서 가져오면 되겠죠. 물론 리뷰 쿠폰 이벤트를 할수록 확률은 높아질 거예요. 이게 아니더라도 맨 처음에 네이버 블로그 체험단, 인스타 체험단을 통해서 사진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몇 개의 사진만 있어도 몇백 개, 몇 수천 개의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진 한 개에도 문구 열 개를 각자 다르게 해서 광고를 돌리면 되니까요. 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었으면 페이스북, 인스타에 먼저 올립니다. 여기서 잘 나오는 컨텐츠는, 즉 로아스가 잘 나온 컨텐츠는 네이버 지에프에이, 더 나아가 구글까지 광고를 돌리면서 마케팅 채널을 확장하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돌리냐고요? 솔직히 이 정도 알려드렸으면 검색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돌리는 법, 네이버 지에프에이 광고 돌리는 법, 이런 세세한 내용은 찾으면 다 나와요. 전 큰 틀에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돈을 빠르게 버는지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 내용도 제 카페나 단톡방에 다 있어요. 여튼 다시 삼천만 원치 광고비를 태워서 노출을 시켰을 때 마진이 영 원이라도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내 브랜드를 인식시켰고 또 재구매라는 트리거를 심어놨으니까 장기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봤자 한 달, 두 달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순수익이 무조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 일 퍼센트 판매 법칙이 있으니 노출을 늘리자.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키워드로는 한계가 있으니 전단지를 직접 뿌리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자. 하기 좋은 순서로는 페이스북, 인스타, 그리고 네이버 지에프에이, 그리고 구글. 콘텐츠는 어떻게 만든다? 경쟁사의 리뷰 또는 상세 페이지 또는 일반 커뮤니티 사이트, 그리고 진짜 좋은 사이트인 페이스북 광고 라이브러리를 참고한다. 마진이 영 원이더라도 미래 가치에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무조건 순수익은 나오게 되어 있으니 광고비에 쫄지 말고 투자해서 노출을 늘리자는 겁니다. 자, 어떤가요? 사실 더 자세히 설명할 것들이 많은데 유튜브 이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걸 설명하기는 어렵네요. 카페와 단톡방에 자세한 칼럼들을 작성해놨으니 보시면 따라하기 쉬울 거예요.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